옥에 갇힌 요셉은 그곳에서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었고 그의 해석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풀려나 그의 관직이 회복됩니다. 꿈의 해석을 해주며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말했지만 그는 요셉의 존재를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이 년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이집트의 바로는 연속해서 두 가지 꿈을 꾸게 됩니다. 첫 번째 꿈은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갈밭에서 뜯어먹는데 그 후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타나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를 먹는 꿈이었습니다. 두 번째 꿈은 충실한 일곱 이삭이 가늘고 마른 일곱 이삭에게 삼켜지는 꿈을 꾸게 됩니다. 이러한 꿈을 꾼 바로의 마음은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의 마술사와 현인들을 불렀지만 아무도 그 해석을 해주는 이가 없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제가 생각나는 사람이 있긴 한디.
그렇게 요셉은 바로에게 불려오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 것입니다. 지금부터 칠 년 동안 풍년이 있고 그 다음 칠 년은 흉년이 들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을 준비하기 위해 똑똑한 사람을 임명하십시오.
놀랍게도 바로는 요셉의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겠느냐? 내가 보니 너만큼 명철하고 지혜로운 자가 없다. 너보다 내가 높은 것은 왕자뿐이니라.
이렇게 요셉은 옥에 갇힌 죄수에서 한순간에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이때 요셉의 나이 삼십 세입니다. 정말 인생 역전이라고 말할 수 있는 놀라운 일입니다. 형들에 의해 노예로 팔려갈 때만 해도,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으로 옥에 갇힐 때만 해도 요셉의 인생은 점점 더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에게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의 꿈에 대한 요셉의 해석대로 애굽의 풍년이 시작됩니다. 요셉은 이러한 풍년의 시기 칠 년 동안 흉년을 대비한 준비를 합니다. 곡식을 저장해 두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의 꿈처럼 칠 년 풍년이 끝나고 칠 년 흉년이 시작됩니다. 애굽과 주변 나라에 흉년이 들어 사람들의 굶주림이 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흉년은 가나안 땅에 머물고 있던 야곱의 가정에게도 큰 위기로 다가옵니다. 야곱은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녀들을 애굽으로 보냅니다. 그러나 아들들을 보내며 요셉의 동생 베냐민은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않았습니다. 형들에게 보낸 뒤 요셉을 잃은 야곱은 베냐민에게도 해가 될까봐 그의 품에서 떼놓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게 형들은 곡식을 사기 위해 애굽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곡식을 구하러 온 형들은 애굽의 관리 앞에 엎드려 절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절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여러분, 이 시점에서 우리의 머릿속에 한 가지 떠오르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네, 바로 우리는 이 시점에서 요셉의 꿈을 떠올리게 됩니다. 어린 시절 그가 꾸었던 꿈, 그리고 자신의 형들에게 자랑했던 바로 그 꿈, 형들의 곡식단이 자신의 곡식단에게 절하는 꿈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자신에게 절하고 있는 형들을 바라보며 요셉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형들은 지금 자신 앞에 있는 동생 요셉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났거니와 당시에 요셉과 형들이 사용하는 언어도 달랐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형들은 요셉이 그렇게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을 것이라고는 상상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요셉에게 이러한 꿈을 꾸게 하셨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왜 머나먼 이국 땅에서 총리가 되는 은혜를 허락하셨을까요?